헝그리앱 TV.
4명의 헌터와 1명의 몬스터 플레이어가 전투를 펼치는 게임이죠. 헌팅 액션 게임 이볼브가 아레나 모드를 업데이트했습니다. 이볼브는 레프트 4데드로 주목을 받은 터틀락 스튜디오의 후속작이라는 점과 크라이 엔진을 활용한 화려한 그래픽과 연출, 색다른 컨셉트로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킨 게임인데요. 이번 아레나 모드에는 총 70개의 싸움 장소의 이볼브 맵 중 14개의 맵에 5개의 고정된 투기장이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한 스테이지에서 두 몬스터 플레이어가 투기장으로 소환돼 4명의 사냥꾼으로 구성된 한 팀과 대항해 두 진영은 즉시 죽을 때까지 전투를 하는데요. 몬스터나 헌터팀 중 한 진영이 제거되면 경기가 종료되며 두 번의 경기를 먼저 승리한 진영이 우승하는 3선 2선승제 방식이라고 합니다. 한편 이볼브는 엑스박스1과 PS4, 윈도우 PC를 통해 전 세계에서 이용 가능한데요. 게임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